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랑과 친절함에 대한 5분 명상을 준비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서로에게 사랑과 친절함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번 명상에서는 사랑과 친절함에 대해 생각해보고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위해 어떻게 더 친절하게 대할 수 있는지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누군가를 사랑하고 또한 누군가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랑이 우리 삶에서 가장 큰 의미를 가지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사랑은 서로에 대한 친절한 행동과 말로 표현됩니다. 하지만 때로는 바쁜 일상과 스트레스 속에서 서로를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번 명상을 통해 우리는 사랑과 친절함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먼저 자세를 편안하게 하고 눈을 감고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세요. 호흡을 천천히 내쉬면서 긴장을 풀어주시고 이제 사랑과 친절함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어떤 사람들이 우리에게 가장 사랑스럽고 소중한 사람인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그 다음으로 이러한 사랑과 친절함이 어떻게 나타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에게 친절한 말 한마디, 작은 배려, 누군가의 고민을 들어주는 것 등 모든 것들이 사랑의 친절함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친절함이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치며 상대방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제 마음을 다스리며 천천히 숨을 쉬어보세요. 그리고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생각해보세요. 이 사람들은 어떻게 나의 삶에 큰 영향을 미쳤을까요? 그들에게 내가 친절한 말과 행동을 보여준 적이 있을까요? 이제 그들에게 나의 마음속에 있는 친절한 감정들을 전달해보세요. 이번 명상을 통해 우리는 서로에게 어떻게 더 친절해질 수 있는지에 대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친절함은 서로에게 주는 가장 순수한 사랑의 힘이며 이러한 친절함이 우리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사랑과 친절함을 주는 것만큼이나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친절한 말과 행동을 보여주는 것으로 상대방에게 큰 힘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 힘은 우리 자신에게도 돌아오게 됩니다. 끊임없이 사랑과 친절을 나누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 큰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또한 우리 주변의 모든 존재들에게도 큰 영향력을 미칩니다. 우리가 친절하게 대하면 상대방도 우리에게 친절하게 대응하고 우리가 사랑을 나누면 상대방도 우리에게 사랑을 돌려줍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반응은 서로를 더 가깝게 만들어주고 우리 삶에 더 많은 의미와 체험을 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언제나 사랑과 친절을 나누어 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가족, 친구, 동료, 이웃 등 우리 주변의 모든 존재들에게 끊임없이 사랑과 관심을 보여주고 그들의 곁에 머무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이 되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를 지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더 많은 사랑과 친절을 나누어 주면 우리 주변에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쳐나게 되어 우리의 삶은 더욱 행복하고 즐거워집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변화는 우리 주변의 모든 존재들에게 큰 영향력을 미치며 우리 자신에게도 큰 보상을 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부터 우리는 더 많은 사랑과 친절을 나누어주는 노력을 해보아야 합니다. 작은 것이라도 상대방에게 관심과 사랑을 보여주는 것이 우리에겐 쉬운 일이지만 그런 작은 일이 상대방에게는 큰 의미를 지닙니다. 누군가에게 친절을 나누어주는 것은 우리 자신에게도 큰 보상을 주는 것이며 그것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번 명상에서는 우리가 느끼는 사랑과 친절함의 느낌을 생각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감정이든 그것을 담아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서로에게 더 많은 사랑과 친절함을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뜨며 몸과 마음이 편안해졌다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이번 명상을 통해 우리는 사랑과 친절함이 우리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에게 친절한 말과 행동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상으로 사랑과 친절함에 대한 5분 명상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